이쪽으로 네. 관객분들 되게 많으십니다. 네. 자리해 주셨네요. 네. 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감독 이상근입니다. 어, 정말 굉장히 넓은 공간에 이렇게 꽉 채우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시원한 데서 영화 즐겁게 보신 것 같은 표정이 정말 뿌듯합니다. 정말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희 영화의 한 장면에 나오는 그 빌딩과 그 장소가 바로 요 건너편인 거. 저희 영화에서 보스타원 아이들 그 건물이 바로 요 건너편에 그 건물이에요.
아.
예, 저희들이 어, 여기 수원에서 촬영을 했었답니다. 어, 가시는 길에 보시면 또, 아, 저희가 저희구나.
아.
근데 막 기억이 안 나시거나 그러면은 아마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영화를 한 번 더 보시면 <laughs> 다시 아, 그렇구나, 저희가 저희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예, 어쨌든 뭐 그냥 예, 개인적인 뭐 사담이었고요. <laughs> 아, 영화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가 오늘 오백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와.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주위 분들한테 또 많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고, 어, 무더위 속에 어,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 극장가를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무대 인사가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네? 선-, 선물이요? 기다려주세요. 네.
아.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임유라입니다.
와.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따따따따. 아, 네, 모든 분들이 다 이제 보고 나시면 따라해 주셔서 정말 신기할 따름인데요. <laughs> 이렇게 또 더운 날에 저희 영화 엑시트를 보러 이렇게 꽉꽉 채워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재미있게 보신 만큼 어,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나 역할 맡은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어, 정말 여기는 원래 열기가 뜨겁다고 하는데 여기 시원하네요. 여러분 박수를 많이 쳐주시니까 저희의 열기가 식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저희 영화에 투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즐거운 시간 보내셨다니 저도 너무너무 기쁘고, 저희 영화는 사실 보시는 분들이 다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의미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이렇게 열광적인 관객분들은 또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점장 역할을 맡은 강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더운 여름에도 불구하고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영화 엑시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오백만 관객을 돌파를 했어요. 어, 바로 여러분 덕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직도 갈증이 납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천만 영화에 출연하는 그런 꿈이 있어요, 여러분.
한 번 더 볼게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니까 나가셔서 어, 에스엔에스로 홍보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